10월 17일 금요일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7장 1절에서 28장 15절까지 좀 긴 말씀인데요. 우리 27장 1절에서 우리 마지막 절까지 9절까지 같이 먼저 읽겠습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숯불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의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 졌더라. 죄송합니다. 9절까지 읽으라고 그랬죠. 7절, 8절도 읽겠습니다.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매일 성경의 본문은 두 왕을 다룹니다. 27장의 요담 왕이고 28장 1절부터는 아하스 왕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자, 요담 왕은 아버지가 웃시야였죠. 웃시야가 어떻게 인생을 마무리했습니까? 나이가 54세가 되어서 그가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분향하려고 하다가 또 제사장이 80여 명이 와서 말렸지만 분노하다가 분노하다가 그는 이마에 나병이 나고 14년 이상을 거의 아무와도 단절된 상태에서 별궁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끊겨진 상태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 여호와 웃시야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단 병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병들자 지금 아들 요담은 아버지와 함께 14년, 지금 그의 나이가 25세 왕위에 오르는데 16년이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25세에서 16년이면 그의 나이가 그렇게 40세, 41세 정도 때까지 이제 왕을 하는 건데요.
25세에서 그는 14년 동안을 사실은 아버지가 왕인 채로 아버지가 병중에 있으면서 왕을 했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2년 정도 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버지 없이는 2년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병중에 있으면서 그가 왕위를 시작했기 때문에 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왜 병들었지를 생각했을 때 성전에 들어가서 병든 거예요. 잘못 생각한 거죠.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그가 잘한 것 같지만 뒤에 사족이 달려 있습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웃시야가 처음에 한 30여 년간은 그렇게 했죠. 하지만 말미에 나빴지 않습니까? 여기도 요담도 마찬가지인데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갔습니까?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왜 안 들어갔을까요? 아버지가 성전에서 병이 났기 때문이죠. 자, 그 성전 갔기 때문인가요? 성전 갔기 때문이 아니라 성전에서 분향을 잘못했고 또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보내서 말렸지만 분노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이지 성전 자체는 문제가 아니 됩니다. 근데 이 아들 요담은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뭔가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거죠. 그리고 이 요담이 하지 않은 게 있는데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3절로 이 마지막 때까지를 보면 6절까지 특별히 보면 요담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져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가 왕으로서 신앙적으로 바르게 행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는 행했어요. 그래서 나라는 점점 부유해져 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죠. 신앙이 성장하지 않은데 부자는 되어가고 건강을 하고 뭔가 이런 이중적인 것이 같이 있는 왕이 요담이었습니다. 만약 안 되고 했던 것이 아니라 아버지처럼 병이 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그에게 부국강병을 허락하여 주신 거죠. 또 암몬 자손이 그들에게 이런 조공도 바치고 말이죠. 그래서 이에게 있는 생각은 우리가 이 요담 왕을 보면서 생각하는 것은 잘 나간다고 항상 좋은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입니다. 자, 이 요담 왕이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는 역대기는 없지 않습니까? 열왕기에 가면, 열왕기 15장에 가면 이 요담 왕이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 상황이 어땠는가를 알려주는데요. 북이스라엘은 지금 이 예후가 반역을 일으켜서 지금 예후 왕조가 쭉 가서 지금 그 후손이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고 있을 때 지금 이 요담이 왕위를 시작합니다. 여로보암 2세는 그가 왕이 되자마자 이제 죽죠. 그의 아들 스가랴가 왕이 되고 또 이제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반정이 일어납니다. 쿠데타가 계속 일어납니다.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이렇게 지금 요담이 남유다를 16년 동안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에는 6왕이나 있어요.
자, 어떻습니까? 북이스라엘 상황이 엄청 안 좋은 거죠. 그런데 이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도 가장 잘 살았습니다. 악한 왕이지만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릴 때 나라가 가장 넓었어요. 요담도 마찬가지인데 요담도 그렇게 못 살진 않았어요. 하지만 신앙적으로 온전하지는 않았던 것이 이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담을 볼 때 아, 잘 살았구나라는 흔적을 보이지만 온전하지는 못했다. 그러니까 직분은 있고 직분이 있었지만 제대로 특히 백성들을 위해서 2절 마지막을 보시기 바랍니다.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왕이라는 직분은 나 한 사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왕이 잘하는 건 어떤 겁니까? 백성을 잘 다스려야죠. 역대하 1장에서 9장까지는 이 솔로몬 이야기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잘한 게 뭡니까? 왕으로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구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담은 아버지 때문에 두렵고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하지만 백성들은 여전히 산당에 가서 제사 지내고 분향하고 했던, 그렇게 방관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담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하나의 주제는 직분이 있다고 다가 아니다. 직분은 목사는 성도를 목양하고 성도님들을 위해서 성도님들을 평안하게 하는 것이 목사가 제대로 하는 것이지, 목사 혼자 기도 열심히 하고 성경 읽었다고 나 신앙생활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담스럽죠. 이 자리에 계신 장로님, 권사님들 부담스럽겠지만 직분은 있다고 되는 게 나 혼자 잘하는 게 아니라 영향력을 끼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부담스럽겠지만 이 열왕기를 읽으면서 왕이라는 직분이 주로 나오지만 우리에게도 직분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16년 동안 다스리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아하스가 왕이 되어서 왕위에 오를 때 20세인데요. 또 16년 동안 다스립니다. 그가 어떻게 살았는가? 2장 1절을 같이 한번, 2장 1절과 죄송합니다. 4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자, 아들 아하스는 더 나빠집니다. 아주 나빠지죠. 그냥 보통 다윗의 길, 솔로몬의 길, 그의 아버지의 선한 길 이렇게 갔던 왕들이라면 이 요아스는요, 북이스라엘 2절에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이스라엘 왕들의 길이라는 건 그 어느 하나 좋은 길이 없기 때문에 나쁜 길을 걸었던 것이죠. 그리고 3절 하반절에 보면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적어도 성전에 들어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전을 회파하고 우상을 섬기는 일에 모범을 보였던 왕이 아하스 왕입니다. 그래서 이 아하스 왕 때에 누가 이제 어떤 일들이 아하스 왕 때 이 당시에 이사야 선지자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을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활동은 앞에 아버지 요담 왕 때, 또 아하스 왕 때, 그리고 그의 아들 또 히스기야 때, 이렇게 여러 왕들의 시대에 다스렸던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있어서도 아하스는 이렇게 악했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7장을 보면 아하스 왕 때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악하게 행동하니까 나중에 여러분 이사야 7장을 꼭 읽어보시기 바래요. 5절에 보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누구의 손에 넘기십니까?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이런 표현은 아람 왕을 매로 들었다라는 거예요. 야, 아하스 왕 정신 차려라. 하나님께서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시면서 정신 차리겠습니다. 그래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서 다메섹으로 가게 했습니다. 또 북이스라엘의 손에도 넘기십니다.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해서 지금 아하스 왕 때 쳐들어오는 것이거든요. 그때 그런 두려웠습니다. 이사야서 7장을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므로 왕의 마음과, 여기서 중요합니다. 지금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동맹해서 쳐들어오잖아요. 그때 왕의 마음이 어땠냐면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두려웠다는 것이죠. 두려워서 지금 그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가 이제 이때부터 시작해서 다 이 앗수르의 도움을 원정을 취합니다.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즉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나라의 원정을 도움을 구해서 그는 이제 그의 나라도 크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5절 6절 말씀을 보면 굉장히 힘들겠죠. 하나님께서 매를 들으신 겁니다. 너 우상숭배하지 말고 북이스라엘 왕의 길로 가지 마 라고 매를 드신 거예요. 그런데 이 아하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떻게까지 일이 일어나냐면 6절에 보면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르말의 아들 베가, 이 사람이 북이스라엘 왕입니다. 북이스라엘에 와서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습니다. 전쟁을 해서 북이스라엘 형제들이 와서, 형님 국가 아닙니까? 동생 국가고. 그런데 형제가 와서 유다에서 이렇게 크게 전쟁을 일으키고 피해를 줍니다. 또 7절에 에브라임의 용사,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입니다. 북이스라엘 큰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궁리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국가 요직에 있는 사람들까지, 그러니까 도심 한복판까지 들어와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한 거죠. 그래서 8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형제가 누굽니까? 남유다 백성을 좀 쳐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지금 12만 명을 죽이고 20만 명을 사로잡아서 북이스라엘로 데려갑니다. 잘한 걸까요? 못한 걸까요? 이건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아하스 왕 정신 차려라고 매로 들었는데 매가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 손에서 떠나서 매가 혼자 펄펄 살아서 지금 더 심하게 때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 매 두 대만 때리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북이스라엘 베가 왕은 10대를 때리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가 제 기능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둘 다 맞아야 되는 겁니다. 매도 맞아야 되고 유다도 맞아야 되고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베가 왕에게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냅니다. 9절에 자 20만 명을 포로로 끌고 가니까 그 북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이 무엇입니까? 오뎃이라는 선지자입니다. 사마리아 북이스라엘로 들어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핵심은 너희들이 형제 국가에서 백성을 20만 명이나 데리고 포로로 끌고 오는 거 잘하는 거냐? 너네는 잘하냐? 이 그들 하나님의 매 맞고 있는 중인데 너희도 매 맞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라고 이야기하죠. 너희가 노가 충천하다. 너희가 매로 드는 거야. 너희를 매로 들어서 지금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셔서 매질을 드는 거야. 근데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야. 이기는 것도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다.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11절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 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돌려 보내주는 이야기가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있습니다. 12절에 에브라임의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히들래의 아들 마아사가 일어나서 전쟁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여러 사람들이 이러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선지자 오뎃과 함께. 그래서 그들은 또 뭐라고 말하냐면 13절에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오지 못하리라. 형제이기 때문이죠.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잘 알고 있어요. 북이스라엘은 망조가 들었고 이제 곧 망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죠. 그 이후의 말은 이제 14절부터 돌아온 포로로 20만 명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고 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종려나무성 여리고성에 이르기까지 돌려보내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하스 왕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보내죠. 자, 누가 더 직분을 잘 행했습니까? 아하스보다는 요담입니다. 요담은 자기 하나 잘 지킨 거예요. 하지만 백성들을 여전히 부패하게 했던 직분의 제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직분을 가질 때 나는 잘하는데 라고 생각하고 뭔가 직분을 행하지 않으려고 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목사입니다. 내가 장로요 권사요 내가 안수집사입니다. 하나님, 내가 나에게 직분을 맡았는데 나 하나 잘합니다 라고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직분을 왜 주셨는지를 생각하고 직분을 잘 행하고 역으로 아하스처럼 정말 백성을 어렵게 하고 백성을 다른 곳에 넘겨버리는 이런 악한 행동을 하지 아니하는 직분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고 솔로몬에게처럼 지혜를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